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자, 주식회사 한진 이천이십일 년 신입사원 채용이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물류 종합기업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음, 최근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은 주식회사 한진 채용을 한번 낱낱이 살펴보면서 자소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신입사원 채용이고요. 어, 오래간만에 신입사원 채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Global Smart Logistics Solution 한진. 아, 되게 멋있는 말이죠. 예, 어찌됐건 글로벌 종합 물류 회사로 거듭나겠다라는 한진의 포부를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주식회사 한진. 어, 여러분들이 참신하고 역량 인재가 되었으면 하고요. 채용 공고를 한번 보면, 음, 물류 종합직을 뽑고 있어요. 그래서 구분을 해서, 음, 타 일반 제조기업의 물류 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것을 비롯하여 모든 종합직군들을 물류 종합직으로 부르고 있다라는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전공 자체를, 어, 상경, 법정, 물류, 인문, 사회, 이공계열까지 이제 직무를 세분화시키지 않고 전공을 모든 전공을 뽑으면서 종합물류직으로 뽑, 뽑아 뽑은 다음에 여러분들을 이제 각자 기획팀부터 시작해서 지원팀까지 세분화해서 배정을 하겠다라는 채용 공고 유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기본적으로 탑재해야 할, 할 것이 이 회사가 물류회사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류라는 기본적인 관점을 배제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 이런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은 물류라는 관점에서 모든 걸 볼 수 있어야 되고 그와 관련된 키워드를 먼저 세팅시켜 놓고 본인의 전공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머지 지원 자격이나 이런 부분들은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걸 꼭 강조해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딱히 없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근무지가 전국이라는 점은 조금 감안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민도쌤이 생각하는 한진, 주 한진의 자소서 키워드는 어떤 게 될까요? 어, 뒤에서 키워드를, 아니, 뒤에서 자소서를 보면 알겠지만은 좀 기업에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한진의 기업 비전, 그리고 오픈 이노베이션 요런 것들은, 그리고 사업 영역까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선은 한진, 가장 큰 전제에서 한진이라고 하면 요런 단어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즉, 수송으로 나라를 구한다. 그래서 수송보국이다. 음, 요런 키워드. 요게 이제 기업의 가치죠. 가치 철학이 이 수송보국을 경영 철학으로, 경영 철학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마인드 정도는 기본적으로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 해서 물류의 길을 개척해 왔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에피소드를 써야 될까? 물론 물류 쪽을 쓰면 좋겠죠. 그래서 택배, 그리고 다음에 물류, 그리고 글로벌입니다. 자, 한진에 합격한 친구들을 조금 보면 요 세 가지의 아, 기본 소양이 스페셜티가 강한 친구들 위주로 많이 뽑혔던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어, 택배나 물류 관련된 경험이 이제 주 전공인 친구들은 상당히 우대를 받는 게 사실이고요. 그렇다 해서 또 저는 이런 게 없어요 하실 필요가 없는 게 또 글로벌 경험으로도 충분히 상세가 됐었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뭐 여기에 완전히 내가 suitable하다, fitable하다 막 이러면 더 좋겠지만은 없더라도 계속 내가 어울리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키워드, 그러니까 내가 매칭할 수 있는 키워드가 뭔지를 계속 찾아내는 연습을 하는 게 에, 채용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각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좀 중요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단어도 상당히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사업을 다각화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오픈 이노베이션을 추구를 하고 있는데, 그죠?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개인 컨텐츠를 또 활용할 수가 있는데, 지하철 거점을 활용해서 도심 물류를 하고 있구나. 아, 도심 물류. 자, 요런 키워드들 조금 이따가 입사 후보에 활용하기 위한 거예요. 자, 택배차를 기본적으로 택배에서 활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택배차를 활용해서 road view 서비스를 하는구나. Road view. 아, 이게 그러면 일종의 어, 디지털화로 트랜, 음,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건데, 디지털로 전환하는 어, 격변기를 여기서도 반영하고 있구나. 그리고 택배 거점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택배 거점을 추가로 이 점. 그래서 내가 대리점이나 일반 점들, 유통점들에 대한 경험을 쓰셔도 그게 결국에는 어, 이런 물류 기업에서는 또 거점으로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물류 서비스 거점으로 활용하는 게 편의점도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택배 거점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충전소 같은 걸로 활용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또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경험은 해외 직구, 해외 직구나 이커머스 관련해서 또는 구매 대행 이런 경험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활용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플랫폼 경험도 있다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요런 경험들을 제가 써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만큼 나는 택배나 물류 경험이 없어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근간이 되는 글로벌 경험, 그리고 여기에서 해드렸던 이런 키워드에 어울리는 에피소드를 활용해 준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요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직무 키워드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뒤에서 하고요. 지금은 다시 한번 wrap up을 하자면 요런 요런 기업의 경영 철학 정도는 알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택배, 물류, 글로벌이라는 이 삼 대 요소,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열려있는 오픈 이노베이션, 요걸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try 해볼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모든 전공이니까요. 그래서 도심 속의 물류, 택배차를 토대로 한 아, 사 차 산업 관련된 내가 아, 기여를 할 수 있겠구나. 내가 전공이 이공계 쪽이더라도 니네가 하고 있는 오픈 이노베이션에 내가 적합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라고 어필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점, 이 점점점이라는 유통 거점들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커머스 관련한 해외 직구 구매 대행, 요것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겠고, 예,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뭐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상관없이 플랫폼 비즈니스 경험이 있다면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오픈 이노베이션과 함께 키워드를 연계해 준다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성장 과정이 있고 가치관, 생활신조, 일반적으로 경험하기 힘든 힘든 특별한 체험, 그러니까 레어템을 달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물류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예요. 그죠? 자, 어찌 보면 되게 보수적인 문항들이 있어요. 성장과정, 가치관, 지원동기, 입사 포부는 아주 스탠다드 문항이에요. 그만큼 채용을 엄청나게 다이나믹하게 기존에 진행하진 않았다라는 반증인데, 그런데 여기 기업에서는 특수하게 우리가 봐야 될 문항이 뭐냐면 물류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레어템을 좀 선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선은 저하고 해야 될 게 이 박스권이죠. 자, 박스 하나당 에피소드 하나. 그래서 육백 자니까 여러분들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채워주는 게 예의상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 신뢰를 구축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면 중요한 게 삼 번과 사 번에 대해서는 상당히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면접 때도 이 부분에 좀 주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특별한 체험이나 남다른 성취 경험을 보여준다고 할 때 당연히 여기서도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자, 나의 힘든 경험이나 특별한 체험. 그래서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해주세요. 특별한 체험이나 또는 남다른 또는 남다른 경험이 뭐였는지, 그죠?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기서 제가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게 아까 예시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택배 경험 또는 물류 경험 또는 글로벌 경험 또는 오픈 이노베이션에서 오픈 이노베이션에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합격 자소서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에피소드들이었고요. 당연히 이와 관련해서 아, 내가 A라는 경험이 있었으면 이 경험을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해서 what to do, 무엇을 했고 how to do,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특별한 체험, 남다른 경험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단순히 내가 택배와 물류 쪽에 관련이 없다고 하더라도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게 사업 다각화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공을 아까 보면 전공이 모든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즉 뭐냐면 열린 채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다른 전공자라 하더라도 우리 오픈 이노베이션에 맞춤이 되어 있다면 이 친구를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충분히 우리는 활용하겠다라는 의지 표명의 채용 공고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물류에 대한 가치관입니다. 이 가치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조심해야 돼요. 이런 문제들은. 이런 문제들은 정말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함정에 걸리거든요. 이거를 본인의 생각으로 단순히 지금 즉흥적인 생각으로 이끌어서는 안 돼요. 아시겠어요? 즉 뭐냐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으로 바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제가 물류에 대한 저의 가치관은 물류에 대한 저의 가치관은 하면서 여러분들이 정의를 하는데 이 정의를 할 때 단순히 정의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때는 뭘 활용하는 게 좋으냐? 자, 킬링 포인트를 좀 드리자면 사업 영역에서 조금 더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조금 더 이제 우리가 한진의 택배나 물류 사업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자 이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관심 있거나 잘할 수 있는 게 비투씨의 택배 쪽 영역인지 아니면 비투비의 영역인지 또는 내가 웨어하우스에, 웨어하우스의 영역을 좀 자신이 있는지 또는 내가 쓰리피엘 쪽에 자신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골라서 이와 관련된 경험을 써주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쓰리피엘 같은 경우는 위탁을 받은 물류기 때문에 내가 타사에서 뭐 forwarding 업무를 해봤거나 기본적인 물류 대행 업무를 해본 친구들은 어떠한 대행 업무를, 대행 에피소드가 있는 친구들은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당연히 창고 관리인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창고 관리를 해본 아, 경험들이 있다면 기본적으로 재고 관리가 이 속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단어겠죠. 재고 관리. 자, 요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비투비나 비투씨는 여러분들이 일반 비투비, 비투씨 경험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러한 단어들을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저의 물류에 대한 가치관은 쓰리피엘에 있어서 어떠한 음, 검수 출하, 요런 또는 상하차 배송, 배송 또는 고객에게 제품 인도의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아웃소싱이라는 단어를 쓰셔도 되고요. 뭐 고정비라는 단어도 쓰셔도 되고요. 입출고라는 단어도 쓰셔도 돼요. 즉 지금 제가 일련의 단어들을 계속해서 쓰는데 이런 단어들로 여러분들이 예, 땡땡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류에 대해서는 이러한 쓰리피엘씨 어떤 어, 아웃소싱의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는 재고관리가 재고관리의 재고관리의 가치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라는 식으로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어찌되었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방식은 요거하고 동일하게 what to do, how to do로 관련 경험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거는 관련 경험을 쓰는 거다 당연히. 자, 관련 경험을 일단은 삼 번, 사 번에서 두 개가 필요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 번과 이 번으로 넘어가는데요. 이 녀석도 결국에는 관련 경험이에요. 그래서 성장 과정도 물류에 대한 가치, 그러니까 요 문항하고요, 사 번 문항하고 조금 연결고리가 있는데 독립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물류에 대한 가치를 추구하며 성장했다라는 성장 과정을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풀이하는 방식은 사 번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성장할 때, 성장할 때 가치가 무엇을 중시했는지, 그래서 무엇을 중시하였는지 이건데, 예를 들어서 이것도 직무지향적으로 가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에, 가령 예시를 들자면 저는 에, 창고 어, 관리가 상당히 중요했다, 또는 재고, 또는 운송, 이러한 단어들로 여러분들이 에피소드를 끌어가도 된다 이거예요. 또는 이 단어가 너무 힘들면 저는 저의 성장 과정은 구매 대행을 하면서 구매 대행 아르바이트를 알바를 하면서 느낀 점을 써주셔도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듯 여러분들이 관련 경험에 있어서 어떻게 느낌이 납니까? 물류 쪽에 냄새가 나게끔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모든 관점을 물류 관점에서 보는 게 이 주한진의 자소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한진은 나중에 면접 가도 계속해서 모든 관점, 여러분들의 사고 전반의 관점을 물류 관점에서 재해석해달라고 하거나 음, 물류 관점에서 가치를 투영해서 질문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든 성장 과정이나 가치관, 생활신조를 다 여기 관점에서 쓰시는 게 나중에 면접 때 여러분들이 대비하기에도 상당히 유용하겠죠. 그래서 가치관이라든지 생활신조도 이제 우리가 경영 가치를 수송보국이라는 게 아까 있었잖아요. 그죠? 수송보국처럼 여러분들이 이러한 단어를 응용하셔도 아, 센스 있는 답변이 될 수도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신조가 무엇인지를 먼저 정리해 주는 거예요. 저의 생활신조는요. 자, 생활신조란 얘기가 참 요즘 나오기는 힘든데 그만큼 보수적인 <laughs> 문항이에요. 두 번째, 왜냐하면 관련 에피소드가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삼 번, 사 번에서 글로벌 경험이 없다면 여기 글로벌 경험 하셔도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무조건 제가 밑에서 키워드를 정해준 준 이러한 키워드에 맞춤이 되는 에피소드를 골라서 문항들에 활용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 가치관이고 관련 에피소드를 예, 여기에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에피소드를 드러내줄 때는요, 항상 여기서도 여러분들 에피소드를 드러내줄 때는 제가 팁을 드리자면, 어, 내가 쿠팡에서 현장에서 택배 아르바이트를 뭐 또는 상하차 업무를 하면서 이런 친구가 있었거든요. 상당히 괜찮았어요. 즉 뭐냐면 현장감을 드러내주는 에피소드가 제일 좋습니다. 현장감, 명절에 상하차 같은 거는 투입되기도 하거든요. 아, 그래서 현장감 에피소드를 여러분들이 드러내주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가려운 곳을 좀 긁어주기 때문에 어우, 얘 이런 데서 이렇게 힘들게도 해봤구나. 뭐 상하차나 택배 아르바이트나 배송 서비스 또는 어, 뭐 여러분들이 배송 드라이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아르바이트는 대학교 때 충분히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대행 서비스뿐만 아니라 물류 서비스 관련돼서는 어, 경험들이 상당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드러내주는 게 여러분들의 성장 과정과 가치관 생활 신조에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지원동기 입사 포부로 넘어가자면 여기서는 육백 자기 때문에 기업 분석을 너무 많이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이 정도만 삼십 퍼센트 정도만 여러분들이 어, 기업 분석에 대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곧 지원 동기고요. 그래서 향후에는 마지막에 정도의 한 줄 정도로 포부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포부를 써주는데 내가 담당하고 싶은 업무 쪽으로 포인트를 담당하고픈 또는 내가 전문가가 되고 싶은 전문가가 되고 싶은 어, 되고픈 어떠한 영역에 또는 담당자가 되고 싶은지 요걸 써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아까 위에서 키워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담당하는 업무가 예를 들어서 쓰리피엘이에요. 그러면 고객사의 상품 관리와 출고를 전문화하는 아웃소싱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거기에서 출고 전문화 때 아이티 인프라 구축 아, 전문가가 되고 싶다. 또는 보관 공간을 관리하는 이 관리 예, 전문가가 되고 싶다. 또는 입출고 관리의 아, 이노베이터가 되고 싶다 등등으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하고 싶은 업무 영역을 구체화시키는 게 포인트였고요. 자, 지원 동기도 똑같습니다. 얘네가 하고 있는 위에서 여기 나와 있는 사업 영역에 근간을 두셔서 사업 영역에서 근간을 두시고요. 근간을 두거나 또는 여기에서 음, 얘네가 진행하고 있는 현재 택배 물류 글로벌 또는 오픈 이노베이션 중에서 골라가지고 한 개를 써주시고 여기 당연히 관련 경험을 내가 잘 수행할 수 있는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를 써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 사업 영역을 한 줄로 써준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오픈 이노베이션 중에서도 아까 앞에서 얘기한 거 한번 응용해 볼까요? 택배 거점을 활용하고 싶습니다. 택배 거점 또는 수송 거점을 활용하고 싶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제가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는요. 수 있는 이유는 자, 이 관련 경험이 있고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관련 경험이 있고요. 우리가 쓰는 패턴 what to do, how to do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쓸 때 어떻게 쓰는지 다시 한번 wrap up을 해드리자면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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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걸 토대로 여러분 글을 쓰는 겁니다. 무작정 순간 즉흥적으로 내가 키보드에서 writing 되는 내 의식의 흐름대로 쓰면 상대방은 보기가 상당히 힘들고 체계화되지 않은 글은요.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보기가 되게 까다롭고 어렵고 급기야는 안 볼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제가 드리는 이런 키워드들, 오늘은 물류 쪽이다 보니까 상당히 키워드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들 중에서 골라서 각 문항별로 배치를 먼저 해두고 모든 관점, 자, 써놓고 지금 전체를 한번 쫙 보자고요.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이 자소서는 누가 봐도 물류 쪽의 냄새, 물류의, 물류의 가치관에 입각해서 쓴 예, 지원자라는 냄새 자체가 나는 게 중요해요. 그게 주식회사 한진의 포인트 해법이라는 거 다시금 강조해드리면서, 자, 오늘 강의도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진 비법 노트도 비밀 노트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열심히 참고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제가 힘을 내는 거고요. 또 어떤 부분이 좋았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